안녕하세요. 프로골퍼 김민입니다. 오늘부터는 필드에서 잘 치기 위해 연습장에서 연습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첫 번째 주제는 생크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씩 나오는 생크 모두 고민 한 번쯤 해보셨을 것 같은데요. 생크가 나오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손을 너무 과하게 끌고 오는 경우인데요. 두 손을 너무 과하게 끌고 오려고 하다 보면 손이 끌리면서 헤드가 과하게 열려서 생크가 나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런 분들은 왼쪽 허벅지를 두 손이 지나기 전에 여기서부터 로테이션을 해준다는 느낌을 가지시면 되는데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손을 너무 과하게 끌고 오지 않고 두 번째 이유는 손이 몸에서 멀어지는 경우입니다. 이렇게 되면 공이 안쪽을 맞게 되면서 계속해서 생크가 나오는데요. 이런 분들은 간단하게 티를 사용해서 연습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. 공 앞쪽에 티를 꽂아 놓은 후 이 티가 닿지 않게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때는 클럽 헤드 끝쪽으로 집중해주면서 연습을 하시면 크게 도움이 됩니다.
Daily, lately, I'm spinning around so crazy. So baby, just take me. I think I'm caught up in the way I feel about you. I don't know how I can be so
이렇게 오늘 알려드린 연습 방법으로 충분히 연습해보시고 생크 없는 라운드 꼭 만들어 보세요.